텃밭 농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텃밭에서 수확한 콩이나 각종 곡물 또는 여러 종류의 씨앗을 어떻게 보관하고 계십니까? 곡물이나 씨앗 보관의 핵심은 공기와 습기 그리고 햇빛 차단입니다. 공기 접촉을 차단하는 밀봉이 가장 중요하겠죠. 곡물이나 각종 씨앗 보관에는 PET병이 가장 좋습니다. 물론 유리병도 가능하겠죠. PET병은 재활용 차원에서도 의미가 있습니다. 유리병 역시 일상에서 아주 많이 나옵니다. 생수병이나 음료수병 등을 깨끗하게 씻어서 충분히 말려주시고요. 텃밭에서 수확한 콩이나 각종 곡물 또는 여러 종류의 씨앗을 담아서 뚜껑으로 밀봉하면 끝입니다. 몇 년 지나도 깨끗한 상태로 보관 가능하고요. 공기 접촉이 차단되면 벌레도 생기지 않습니다. 텃밭에서 수확하는 콩이나 녹두, 팥, 그리고 씨앗 등을 PET병에 담아서 보관하면 아주 좋겠습니다. 개봉 후 파종하다가 남은 씨앗도 작은 약병 등에 담아서 밀봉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어쩌다 한 번씩 사용하는 찹쌀 같은 곡물도 PET병을 이용하면 완벽하게 보관 가능합니다. PET병이나 유리병은 크기가 아주 작은 것부터 이 리터 이상의 큰 것까지 다양하게 이용하시고요. 굳이 돈 주고 사지 않더라도 생수병 등을 재활용하는 방향으로 모색하시기 바랍니다. 텃밭 수확물은 소량인 경우가 대부분이죠. 거창한 보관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PET병만 잘 이용하더라도 아주 훌륭한 보관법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텃밭 농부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 콘텐츠는 유가이버가 텃밭과 전원생활 그리고 모든 일상에서 경험한 내용을 사진 및 영상으로 저장했던 자료를 바탕으로 제작했습니다. 콘텐츠 기획 및 편집은 유가이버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